살롱 뜻을 정하여 치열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나가는 모든 분들을 사랑을 축복합니다. 계속되는 집중호우로 인해 여러가지 피해가 이어지고 있는데 피해자분들에 대한 위로와 해결, 조속한 피해 복구에 동참해 주시고 무엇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우리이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1. 길거리에서 사람을 불러모아 외치는 지혜 2. 의인의 말과 행동, 악인의 말과 행동 3. 지혜로운 신앙생활입니다. 첫 번째, 길거리에서 사람을 불러 모아 외치는 지혜입니다. 오늘 본문 잠언 8장에서 9장은 지혜가 길거리에서 사람을 불러 모아서 외치고 가르치는 형태로 의인화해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부름을 받고 초청된 사람들을 향해 지혜는 자신의 특징과 유익을 가르쳐 주죠. 지혜는 언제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온 세상이 창조되기 전 하나님께로부터 세움을 받았는데요. 잠언 8장 22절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멘. 지혜는 하나님의 속성이며, 동시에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도 하죠. 사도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예수님을 소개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소개한 것을 보면, 유대인들이 지혜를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시는 선물과 같은 개념으로 이해했다는 것을 알수 있죠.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함께했고 예수님의 생명 사역에 함께한 지혜의 특징들이 본문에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 정직함입니다. 잠언 8장 6절 7절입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아멘. 성경은 사단이 거짓의 아비라는 사실을 분명히 하는데요. 우리가 일상에서 위기 모면을 위해 이런저런 거짓을 말하는 걸 포함해 기업 지도자들의 조직적인 거짓과 악한 말은 많은 사람들을 해치게 하고 피해를 주는 범죄로 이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언제나 정직하고 한결같다는 겁니다. 진리를 말하고 악을 미워하는 하나님의 지혜가 간절한 시대죠. 두 번째, 은금보다 나은 가치가 있습니다. 잠언 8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아멘. 지혜는 물질적인 가치로는 얻을 수도 담아낼 수도 없는 인격, 평화, 사랑과 같은 고결한 가치를 얻게 하는데요. 그래서 은금보다 귀하고 진주보다 낫다고 표현한 겁니다. 세 번째, 정의롭습니다. 자문 8장 15절 16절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아멘. 똑똑한 머리로 범죄를 행한다면 그 지식은 결국 자신 스스로를 망하게 하는 것이 되지만 지혜로 정의를 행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드리는 선한 결과를 얻게 되지 않습니까? 잠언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정의를 실행하는 것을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는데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곧 정의를 행해야 하는 이유인 거죠. 네 번째 생명입니다. 잠언 9장 6절 13장 14절입니다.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셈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아멘. 세상은 특권층에게 특별한 권한을 부여하고 자기들끼리만 그것들을 누리려고 합니다만, 하나님의 지혜는 찾는 사람이 누구든지 결국은 만나게 되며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들이 생명을 얻게 되죠. 자본의 지혜는 예수님 시대의 복음과 같은 개념의 말이라고 할수 있는데요. 자먼은 어리석은 자들에게 생명이 되는 지혜를 얻으라 하고, 예수님은 거절하는 사람들에게 생명이 되는 복음을 받아들이라고 전하고 강권하셨는데, 자먼과 신약은 결국 같은 메시지를 내고 있는 거죠. 두 번째, 의인의 말과 행동, 악인의 말과 행동입니다. 단한번 주어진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바르고 옳은가는 우리 모두의 고민이지 않습니까? 자먼은 우리 인생이 크게 두 가지 길이 있다고 말합니다. 의인의 길이요, 지혜자의 길이며, 다른 하나는 악인이요, 어리석은 자의 길이죠. 의인과 악인, 지혜자와 어리석은 사람은 어떻게 구분될까요? 잠먼 12장 6절, 20절, 13장 15절입니다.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한이라. 아멘. 의인은 악의 미련함을 깨닫고 다른 이들에게 선한 이웃이 되며 생명을 구하는 사람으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겠지만 악인은 다툼과 분열을 일으키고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 행동하며 결국은 자신과 주변을 모두 멸망하게 하는 사람이겠죠. 마온의 갈멜 지방에 나발이라는 부자가 살았습니다. 다윗 일행은 그의 양대를 지켜주고 사람을 보내어 그 대가를 받기를 원했지만 그는 다윗을 모욕하고 다윗의 사람들을 빈손으로 돌려보냈죠. 대노한 다윗은 나발을 치려고 달려갔습니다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이 급히 준비한 음식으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환대했습니다. 술에서 깬 나발이 다윗이 어떻게 하려 했는지 듣게 되자 그만 두려움에 온몸이 굳어 죽고 말았는데요. 우리는 악의 모델인 나발과 의인의 모델인 아비가이를 통해 마음에 쌓인 말과 행동이 의인과 악인을 구분한다는 사실을 볼수 있고, 의인은 생명의 길로, 악인은 멸망의 길로 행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수 있죠. 세 번째, 지혜로운 신앙생활입니다. 코로나19는 많은 영역에서 비대면 디지털 시대를 앞당겼고, 믿음, 말씀, 예배, 공동체 생활을 개인의 영역으로 밀어넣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자원이 기를 때 당시 못지않게 각 개인의 지혜로운 신앙생활이 필요한 시대이죠. 하나님보다 더 하나님처럼 믿고 의지하도록 유혹하는 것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을 믿게 만드는 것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불법 투기, 속이는 저울, 세금 탈세, 뇌물, 디지털 성착취. 부모 찬스와 같이 이런저런 명분을 가지고 이 시대를 주름잡는 화두들의 이면에 있는 단어들은 돈, 재물, 풍요, 번영, 권력 같은 것들이죠. 우리 삶을 눈물나게 하는 대부분의 중심엔 이렇게 돈이 차지하는 비중이 정말 높은데요. 쉽게 갚을 수 없는 빚의 굴레에 빠지거나 가족들의 병원비를 대신 해결해야 할 상황에 처한 사람, 하루하루 살아내는 것만 해도 너무 버거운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 분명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가난의 세상이며 바벨의 세상이기 때문인데요. 풍경화 번역이 진리처럼 인식되어 버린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따르느라 정직하게 행하고 손해를 보며 낮아지기를 선택하는 것은 무척 어리석게 보입니다. 누가 알아주나? 자조적인 마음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바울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일지라도 그것을 믿는 우리에게는 구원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세상적으로 미련해 보이는 그 십자가의 길이 바로 지혜로운 신앙생활의 길입니다. 잠언 14장 11절, 31절입니다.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아멘. 재력이 많아도 그 재력 때문에 오는 아픔과 어려움이 있고, 특별한 것이 없어도 하나님 안에 있으면 누리게 되는 은혜와 평강이 있습니다. 광야이기 때문에 만나가 맛있고요. 고난의 시간도 구원과 은혜로 해석되며, 날이 밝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렸기 때문에 새벽 별이 반가운 거죠. 말씀을 읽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상고하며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지혜로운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결단하면서 오늘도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잠언 8장입니다. 다만 8장. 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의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에 높은 곳과 내 거리에서며, 성문 곁과 문 어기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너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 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 지니라. 너희는 들을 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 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폐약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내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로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온나니 여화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산과 존귀한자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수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무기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수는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향하며, 공의로운 길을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함이니라. 요하께서 그 조화의 시작, 꽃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구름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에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쳐야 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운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면 날마다 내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솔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확께은총을 얻을 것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구 장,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 요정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요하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하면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내가 만일 지혜로오면그 지혜가 내게 유익할 것이나 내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이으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객이 수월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10장. 솔로몬의 자문이라, 지혜로 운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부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줄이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른 자는 지혜로 운아들이나 주수 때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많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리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은인의 입은 생명의 세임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먹음 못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벌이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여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수는 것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보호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마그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여와를 호경외함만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와도가 호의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폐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니라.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폐역을 말하느니라. 11장 속이는 저울은 여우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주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면에 오면 욕도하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폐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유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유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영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을 인하여 진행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유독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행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삭선 허무하되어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고은 자는 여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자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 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의 악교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이말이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이말이라. 자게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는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요오 12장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요와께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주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하비의 물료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하비의 뼈가 썩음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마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의 굽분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의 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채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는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율은 잔인이니라 자기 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익을 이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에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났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암 아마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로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의를 나타내어도 거짓증에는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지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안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느니 사람이 보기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13. 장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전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개른자는 마음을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인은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스스로 보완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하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도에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셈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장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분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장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보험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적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부르로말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줄이느니라. 14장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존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중인은 거짓말을 안해하여도 거짓 중인은 거짓말을 뺏느니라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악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름이라 웃을 때도 마음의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마음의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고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리라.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 행동을 삼가느니라. 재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여 스스로 믿느니라. 노하기를 속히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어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멸류관을 삼느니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부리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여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없인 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재론자의 재물은 그의 멸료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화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과한 의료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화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세민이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인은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아멘.